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세상이 복잡해지니까 갈수록 해지는 것 같아요.
진상 주민도 점점 늘어나는 것 같고요. 저는 이게 왜 이런지 고민해 보게 되는데 이게 대한민국 사회 문제 아닌가요?
극단적인 예로 최근에 사고가 있었죠.
경기도 평택에서 동대표끼리 싸우다가 한 명이 사망했어요. 2024년 2월 28일 오후 7시 40분경 입주자 대표회의 도중 40대 동대표가 50대 동대표를 주먹과 발로 폭행하여 죽였어요. 회의 안건 논의 중에 의견이 엇갈리자 싸움이 붙었고 둘이 뒤엉킨 상태에서 가해자가 주먹과 발로 피해자를 폭행했는데 회의 참석자들이 말렸다지만 제대로 막지 못했나 봐요. 사건 직후 피해자는 병원으로 옮겨졌는데 당일 오후 8시 30분경 사망했어요. 폭행하고 사망하기까지 채 1시간이 걸리지 않았어요.
이 소식에 대한 댓글 반응이에요.
사람을 죽일 정도로 동대표가 대단한 권력인가요? 어떻게 사람을 때려 죽여요? 기가 차네요. 자기 주장만 무조건 옳다고 믿는 사람은 동대표하면 안 돼요. 타인 의견을 수용하고 조율할 줄 아는 사람이 해야 해요. 대표들은 사심을 버리고 서로 존중하고 입주민 이익을 생각해야 해요. 평소 쌓여있던 감정이 폭발한 것 아닌가요? 안타까운 사건인데 아마 돈 때문일 거예요. 점점 무서운 세상이 되어가고 있어요. 너무 험악합니다.
자세한 내막은 몰라도 대충 짐작은 가지요.
대한민국 사회가 이처럼 압력솥 안에서 서로 감정이 펄펄 끓는 험악한 사회가 되는 것 같아요. 빠르게 경제 대국으로 성장하면서 나타난 부작용 중 하나로 생각돼요. 이와 관련하여 최근 유튜브에서 노년내과 정의원 교수님이 한 얘기가 참 공감돼요.
제가 그 내용을 정리해 봤어요.
가처분 소득과 가처분 시간 문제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 돌봄을 할 수 없어요. 그러니 잠이 줄고 스트레스 레벨이 올라가고 편도체가 과활성화 되니까 자기 학대뿐만 아니라 남도 학대하게 돼요. 남에게 자비롭지 못하게 돼요. 우리 사회가 압력솥 안에 들어가 있는 것과 같아요. 모두의 편도체가 과활성화되어 있으면 모든 사람이 압력솥 안에 들어있는 것처럼 너무 과활성화되어 있다 보니까 운전도 난폭하게 하고 지하철에서도 더 세게 밀고 서로에게 자비롭지 못한 게 악순환되는 거예요. 이 압력밥솥 특기를 빼내야 하는 건데 갑자기 일을 절반만 할 수도 없고 모든 그린벨트 제한을 풀어 출퇴근 시간을 줄일 수도 없어요. 스트레스 레벨을 낮추고 편도체의 민감도를 떨어뜨리는 좋은 방법 하나는 개인적으로 저속 노화 습관을 찾아서 스트레스 레벨을 줄이는 거예요. 그럼 서로에게 잘하는 문화가 만들어지고 조직의 스트레스 레벨이 줄어들 것이고 이게 전파되면 사회 전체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삶의 질이 좋아지고 그럼 출산율도 좋아지는 거죠. 올바른 생활 습관을 통하여 전두엽은 좀 더 풍성해지고 삶의 질이 좋아지고 결국 서로에게 더 잘해주는 사회가 될 수 있어요.
내가 먼저 건강해야 내 주변도 건강하게 만들 수 있어요. 각자 도생이 답이 아니에요.
압력밥솥 안의 전기는 빼내야 해요.
정신 건강이 좋아질 수 있는 생활 습관을 길러야 해요. 스트레스를 줄일 방법을 찾아야 하는데 쉽지 않아요. 평택에서 벌어진 사건을 안타깝게 생각하며 돌아가신 동대표님의 명복을 빕니다.